안산시 단원구 와동 111번지에 위치한 2010년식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의 건물 모습이고요. 상세한 내용은 아래 흘러가는 자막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경해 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거실에 있는 구조의 빌라입니다. 거실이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북동향으로 트여있는 창은 공원 쪽으로 나 있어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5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채광도 너무 좋고요. 특히나 구조가 큼직큼직해서 아주 좋았던 빌라입니다. 거실 뒤쪽에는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작은 방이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중간방으로 말씀드려도 될 만큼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도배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 맞은편에 만들어져 있고요. 냉장고 두 대 자리 만들어져 있고 크기도 아주 큼직했습니다. 환기창도 있고 주방 오른쪽에는 발코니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발코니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발코니도 적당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고 남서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빨래를 널어도 아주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이곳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크기 아주 적당했고요. 역시 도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아주 깔끔했는데요. 리모델링을 하면 좋겠지만 그대로 사용하셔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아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고 공원 쪽으로 트여있는 창이라 채광도 아주 좋았습니다. 안방 뒤쪽에는 안방 욕실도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환기창도 있고요. 간단하게 샤워 정도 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단원구에 위치한 2010년식 큼직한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큼직하고 탁 트여있는 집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요. 다른 집도 많이 있으니까 안산에서 빌라 구하시면 저희 왕부동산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